안녕하세요. 희귀 애완동물이 아닌 흔한 반려동물 꿈꾸는 파충샵 서울렙타일입니다. 여기 보이시면은 이제 탁상용 달력인데 한국에서 국내에서 처음으로 만들어진 한국 양서파충류협회, 파충류 관련해서는 처음으로 생긴 단체인데요. 저희 서울렙타일도 이곳에서 회원사로 활동하고 있는데 이곳에서 캘린더 달력이 나왔습니다. 표지 모델은 협회 홍보대사인 가수 래퍼 아웃사이더님이시고요. 비어디 드래곤과 이렇게 사진을 찍으셨네요. <laughs> 짜잔, 사진 잘 나왔습니다. <laughs> 그리고 보시면은 예전에는 이 캘린더를 협회에서 그전에도 한 2년인가 3년인가 계속 나왔었었는데 이 사진을 이제 응모를 받아서 제작을 했었는데 요번에는 이제 매장에서도 판매가 가능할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협회에서 저작권이 있는 사진들로 이렇게 달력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3,500원에 서울렙타일에서 판매가 될 거고요. 물론 다른 파충샵에서도 판매가 될 거예요. 어디서 할지는 모르겠지만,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사은품으로도 좀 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손님들 중에 파충류 양서류 매니아분들 중에 그 관련 파충류랑 양서류 달력을 좀 필요로 하신 분들이 좀 있어서 뭐 서로 누이 좋고 매부 좋고 <laughs> 그럴 것 같아서 감사겸사 판매도 하면서 서울렙타일에서 생물이라든가 혹은 용품을 많이 사시는 분들에게 사은품으로 소소하게 선물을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사진들인데 넉넉하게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매장이라든가 홈페이지를 통해서도 구매를 가능하시고, 뭐 저희 쪽에서 뭐 어떤 식으로 룰은 아직 안 정해서 사은품으로 드릴 수도 있고요. 이렇게 했으니까요. 협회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보시는 것처럼 네이버에 한국양서파충류협회라고 치시면 그 협회 사이트가 나오니까 거기 가서 협회에서 어떤 일들을 하고 있는지 혹은 회원사들은 어떤 데들이 있는지 보실 수가 있고요. 뭐 궁금하신 거는 서울렙타일 주인장에 매장에 놀러 오셨을 때 물어보시면 친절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침 필요했던 나름대로의 파충류 굿즈가 들어와서 기분이 좋아서 이렇게 영상을 한번 남겨봅니다. 이상 서울렙타일에 새롭게 들어온 한국 양서파충류협회의 캘린더 2021년도 새로운 시작을 위한 달력에 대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